안녕하세요. 세움주택 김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안산시 단원구 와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준공이 나기도 전에 이미 완판이 되었다가 지금 기준층은 두 개가 다시 어떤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튀어나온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촬영을 나왔습니다. 자, 이 현장의 근처로 보시면은 주택들이 즐비하게 모여있는 빌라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산도 가까이 있고 그리고 대형 공원도 가까이 있어서 생활체육시설도 잘 되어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으로는 서해선 달미역을 이용하셔야 되는데 달미역은 제가 봤을 때는 나가셔서 도보로 한 15분 정도는 걸으셔야 될 것 같고, 15분이 걷기 싫으시면은 바로 근처 앞에서 버스를 타시면 아주 금방 버스도 오고 이동이 가능한 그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집을 지금 들어오셨고, 자, 슬라이드 문 열고 들어왔고요. 현관 보시고, 자, 거실부터 바라보고 계십니다. 자, 이 집 같은 경우는 특징이 구조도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실입도 굉장히 저실입으로도 가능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평수도 확장을 나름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실평수가 한 25평 정도 되는 그 정도 노멀하고도 괜찮은 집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분양가가 또 착합니다. 자, 일단 거실 전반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사이즈 좌측 하단에 체크를 해 주시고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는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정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자, 요즘에 이 라인 등을 굉장히 많이 시공을 하고 있습니다. 각 현장들마다 가도 전부 다 이렇게 라인 등을 많이 시공하고 있는데, 요건 이제 깔끔한 느낌이 나고요. 젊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감각적인 인테리어를 채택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고 계신 부분이 자, 아트 월 공간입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는 고급 실크 벽지로 마무리를 해 두었고, 하부 쪽으로는 원목톤으로 인테리어를 해놓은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에다가 TV 다이 같은 거 이쁜 거 안 갖다 놓으셔도 그냥 이대로 사용을 하셔도 인테리어가 충분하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벽걸이 달기 쉬우시라고 요 콘센트랑 TV 선 꽂는 것을 위에다가 설치를 해놓은 모습을 자, 볼 수 있고요. 그 건너편 쪽으로 소파월 공간입니다. 소파월 공간 바로 위쪽으로도 등이 굉장히 밝게 빛나고 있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소파가 한 4인용, 5인용 정도 되는 정도 사이즈거든요.
요 정도 사이즈 갖다 놓고 사용을 하시면 가장 적절한 사이즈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천정에 보시면 거실 천정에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요 동그란 거 있죠? 이게 이제 화재 경보기입니다. 요 화재 경보기도 돼 있어서 안전한 집이다. 자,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안전이라는 말이 나와서 말씀드리는 건데, 이제 내진 설계도 되어 있기 때문에 한국도 더 이상은 지진에 대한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그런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진 설계도 완공을 해 두었습니다. 자, 거실 쪽에서 주방 쪽을 향한 모습이에요. 자, 일단 주방 쪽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하고 맞닿아 있다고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고요. 거실하고 약간은 분리된 공간에 주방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 주방 바닥도 마찬가지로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주방 같은 경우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일자형 구조가 마련이 되어져 있고, 식탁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1자형 구조는 기역자형 구조, 그런 느낌으로 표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상부는 화이트 톤의 주방장들이 시공이 되어져 있고, 하부는 원목톤의 주방장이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위에 아래 똑같이 하얀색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한번 톤을 낮춰놔서 좀 질리지 않는 주방을 만들어 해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3구 전기 레인지, 그리고 히든 스타일 전기 주방 후드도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거 튀어나오는 게 뭐냐면 이게 이제 가스가 들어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나는 요게 싫어, 인덕션이나 하이라이트가 싫어, 나는 불이 좋아 그러시면은 가스레인지를 여기다가 시공을 해서 여기 연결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가스레인지는 저 김 부장이 책임지고 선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같은 경우는 물기가 많아서 굉장히 지저분할 가능성이 크죠. 그렇게 물기가 많이 닿을 수 있는 부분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타일로 마무리를 해놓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사각 대형 싱크볼 공간도 시공을 해 두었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뭐 조리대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가족들 함께 식사하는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식탁이 마련이 되어져 있고요. 식탁 아래쪽으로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실제적으로 식사하기에 불편하지 않은 포지션으로 마련해 놓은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냉장고 공간이 어디 있냐? 자, 이쪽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쪽에다가 냉장고 양문형 2대 혹은 비스코브 냉장고 한 세트가 딱 맞게끔 들어가게끔 저희가 사이즈를 준비를 해 두었습니다. 자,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다용도실 사이즈도 좌측 하단에 체크를 해 주시고요. 요 냉장고는 드리는 거 아닙니다. 자, 이렇게 다용도실 모습 보고 계시고요. 보일러는 나비엘 1등급 보일러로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보셨고요. 다용도실 보셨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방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첫 번째 방은 자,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실과 마찬가지로 고급 강마루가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자, 확인할 수 있고요. 안방으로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적으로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방 다른 각도에서 자, 주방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주방 쪽이 아니죠. 자, 안방 욕실 쪽을 향한 모습입니다. 자, 안방 욕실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욕실 사이즈는 아담합니다. 아담하고 바닥은 미끄럽지 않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거울하고 욕실 수납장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욕실 환기창도 시공이 되어져 있네요. 요거는 이제 혼자서 용변 보고 그리고 간단하게 세면 세조, 뭐 샤워 할 정도 딱 그 정도 사이즈 나오는데 요거보다 작으면 이제 샤워 못 하죠. 네, 그 정도 사이즈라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자, 안방에서 나가셔서 거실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 들어왔던 슬라이드 중문 옆쪽으로 해서 메인 욕실입니다. 방금 안방 욕실 보고 와서 이거 보니까 시원하고 좋네요. 자, 일단은 메인 욕실은 사이즈는 아주 크진 않은데 이 집이 실상 평수가 한 25평 정도 되거든요. 그 정도 평수에는 좀 적절한 사이즈가 아닌가 싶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욕실 수납장 거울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욕실 선반 그리고 거울이 시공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이거를 연결을 안 해놨는데 여기 스위치가 있거든요. 이거 터치를 하면 빛이 이렇게 바뀌어요. 색깔이 한 세 가지 정도 바뀌는데 굉장히 이쁩니다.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 욕실 전체적인 타일 모습이고, 이렇게 세면대 쪽으로 해서 갖고는 포인트가 된 타일을 시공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만나보았고요. 자, 이제 방 두 개만 보면 됩니다. 자, 방 두 개는 안방을 제외하고 자, 두 번째 방하고 세 번째 방은 사이즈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우리 뭐 자녀가 두 분이신 분들은 똑같은 사이즈의 방을 자녀 한 분 한 분에게 마련해 줄 수 있는 그런 집일 것 같아요. 자, 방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요. 바로 그 옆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벽지가 아래쪽 위에 쪽 투톤으로 나눠져 있는 모습이 조금 인상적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훑어보았습니다. 자, 거실과 주요 공간들 다시 한번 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이 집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처음에 언급드렸던 것처럼 이미 다 분양이 완료가 됐었어요. 준공도 전에. 자, 그렇다는 얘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와서 보시면 마음에 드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뭐 역하고 아주 가깝진 않지만 그래서 도보로 15분 안에는 달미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근처로 산이나 그 다음에 뭐 큰 공원 그런 것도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 다 가까이 있다고, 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세움주택 김부장이었습니다.